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샤입니다.
네, 저는 문샤 엄마입니다.
<laughs> 오늘은 엄마 생신이어가지고 엄마가 저희 집에 라율이도 볼 겸 오셨어요.
<laughs>
그래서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엄마랑 라율이랑 같이 외출도 하고 저녁에 오면은 생일 파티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나갔다 올게요.
네, 이따가 봬요.
<laughs> 지금 창밖에 날씨가 너무 좋아요.
<laughs>
집 앞에 날씨도 너무 좋고 산책로도 굉장히 잘 돼 있어가지고 커피도 마시고 바람 쐬고 금방 들어오려고 해요. 저번 주 날씨가 진짜 좋았거든요. 날씨 너무 좋은데 계속 육아만 하고 초췌한 내 얼굴을 보니까 너무 우울해가지고 주말에 잠깐 나갔다 왔었어요. 근데 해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애기한테 자외선이 너무 걱정되더라고요. 진짜 해가 쨍쨍 비치니까 눈도 제대로 못 뜨고 곧 있으면 또 여름 금방 오고 요새 또 날씨가 너무 따뜻해지고 해가 강해서 선크림을 꼭 발라줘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얼마 전에 몽디에스에서 선크림 라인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외출할 때 피부 보호할 겸 선크림을 바르고 외출하려고 합니다.
이거 이쁘다.
이게 귀여워.
귀엽네. 유, 뚜루루뚜뚜뚜뚜뚜뚜.
이제 우리 외출할 거니까 선크림이랑 바르자.
봅시다.
오늘은 요걸로 발라야지.
선크림 발라요.
이거는 지금 바르고 요거는 이제 밖에 나갈 때 가지고 나가서 수시로 발라야 돼.
네, 이쁘다.
요거 선크림 바를 거예요, 라율이. 요게 무기자차로 돼 있는 건데 로션처럼 보들보들해가지고 백탁도 없고 엄청 잘 발려. 라율이 로션 바르는 거 싫어하는데 요거 잘 바를 수 있지? 요게 크림 같아가지고 애들이 안 싫어하고 빨리 바를 수 있어. 아, 선크림 발랐는데 엄마 이거 봐. 얼굴이 하얀 게 하나도 없지?
응.
무기자차인데 백탁이 없어가지고 뽀송뽀송해.
오, 뽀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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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송.
로션 같지? 우리 라율이 로션 발랐지? 이제 선크림 발랐으니까 밖에 외출하자. 외출하자. 외출할 때는 요거 들고 가자. 오랜만에 나오니까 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날씨 너무 좋다.
그치?
응. 우리 라율이 잘 자네. 선크림 안 발랐으면 어떡할 뻔했냐? 이런 날 진짜 자외선이 심한 날이네.
응. 이쁘네. 밖에 나왔어. 잘 앉아 있는다. 유모차에도 잘 앉아있네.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라. 김라율 천사공주 김라율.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기분이 어때? 응? 엄마랑 아빠랑 왔는데 할머니랑 너무 좋지? 랄라랄랄라. 따르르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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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단다 랄랄랄랄라. 천사라율이.
자, 라율아, 우리 선크림 바르자. 여기 물방울 모양으로 돼 있어가지고 굴곡진데 바르기가 좋아. 아유, 얼굴만 다 가려. 여기만 바르자. 요게 더 바르기가 편하다. 아, 날씨 좋아. 하늘도 보소.
차박하는 거 봐.
귀여워.
<laughs> 산책 오늘 어때, 라율아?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집에 가자. 우리 나갔다 왔으니까 목욕하자. 얼굴에 선크림 발라가지고 바로 씻어야 돼. 세수할 거야, 세수. Facial cleanser로 얼굴 깨끗하게 씻어야 돼. 버블 형태로 돼 있어서 좀 편한 것 같아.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자, 눈 감으세요. 짜증나요. 아이 이뻐. 아이 이뻐. 응. 목욕 좋지? 어, 그래.
아유, 보조개가 어떻게 쏙쏙.
아이고 잘생겼다.
<laughs> 잘생겼지. 이뻐.
여기서 보니까 장군감이네.
장군감이네. 잘생겼네. 응? 아, 이마도 동그란 게 예쁘게 생겼어. 그지?
응.
이마가 어떻게 저렇게 동그랗게.
그러니까.
<laughs>
근데 내 돌사진이랑 진짜 닮아가는 것 같아.
진짜 똑같은 것 같아. 오빠 100일 사진.
아니, 김서방 100일 이마가 봉긋하잖아.
진짜 똑같다니. 아빠 닮았지? 김라율 아빠 닮았지?
네네네네네. 난 아빠 닮았어요. 먹는 거야. 야, 진짜 잘한다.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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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요. 라율이 좋아요.
내일 더워.
오, 다행이다.
24도.
뚜뚜뚜뚜뚜. 뚜루룩 뚜루룩. 빠빠 아하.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빠바바바바바바바바 바라바라바 바바바바바 바라바라바라바 꼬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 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꼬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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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laughs>
엄마야 이쁘다. 엄마야 이쁘다. 엄마야 이쁘다.
할머니 머리끄댕이 잡았어?
<laughs> 오, 잡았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모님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딸하고 사위 고마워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네, 우리 라위도 고마워. <laughs>